자, 이제 고공가인데 고공가는 설명을 넣어놨는지 안 넣어놨는지 안 넣어놨구나. 자, 이제 5장 괜히 뽑았네. 그치? 아무튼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잠깐 볼게. 여기서는 요거만 볼게. 여기서는 요거만 볼게. 자, 표면적 화자인 나가 나오고 머슴들의 방목으로 반목 서로 이렇게 대치하는 거 생각하면 돼. 반목으로 인해 폐해가 심각한 상황이야. 정서와 태도는 게으르고 어리석은 머슴들을 비판하고 계도한대. <coughs> 자, 3, 4조 3부의 율격이다. 그럼 당연히 가사니까. 그리고 나라의 일을 한 집안의 농사일, 화자를 주인, 탐욕을 추구하는 관리들을 머슴으로 비유했다. 그래서 임진왜란 직후에 나태한 관리들의 탐욕과 정치적 무능을 비판하는 이야기. 그리고 흘깃흘깃하는, 그러니까 니네끼리 왜 서로 이렇게 막 째려보고 막 사이가 안 좋아? 그게 반목이라는 말. 이런 거는 나태하고 이기적인 머슴들의 행태를 비판하는 구절로 이를 통해 그때 당파 싸움, 반목이라는 말에서, 그치? 당파 싸움만 일삼는 <clears throat> 탐욕적인 벼슬아치들의 모습을 개탄했다. 그럼 문학사적 의의는 선조가 지은 것으로 처음에는 잘못 전해졌는데 허전이라는 사람이 지은 거더라고. 그래서 지봉유설에서 허전이 지은 것으로 밝혀진 가사로 임진왜란 때 깨져버린 유교적 이상사회를 다시 세우고자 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었대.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다시 보도록 할게. 이걸로 필기할게. 자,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서 고공이라는 거는 머슴을 나타내. 근데 사실은 이제 집이 국가이고 조선이고 주인은 임금, 그리고 고공은 신하. 그럼 이 신하들은 좋은 신하, 나쁜 신하? 나쁜 신하. 서로 이제 반목을 일삼고 서로 사이 안 좋게, 그치? 막 그러는 이제 신하들을 말하고, 여기서는 이제 화자가 주인이야. 그러니까 임금이지. 그래서 화자가, 그러니까 주인이면서 이제 임금인 이제 화자가 신하들에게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신하를 비판하는 내용이었어. 그럼 이제 내용을 볼게. 집에 옷밥을 얹고 들먹는 저 고공아. 고공아 이렇게 불렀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부르면서 시작하는 거야. 머슴, 벼슬아치들을 불렀어. 제 집에 옷과 밥을 두고 빌어먹는. 그러니까 집에 굳이 있는데 나가서 일 안 하고 빌어먹는데. 빌어먹는 저 머슴아. 우리 집의 기별, 우리 집의 소식을 아니 모르니? 또 아는 거니 모르는 거니? 이렇게 말하고 있지. 그럼 이거는 뭘 아냐는 거냐면 그 임진왜란 후에 우리나라 어때 되게 피폐해졌잖아. 그런 상황 너 도대체 알고 있는 거야 모르는 거야 이제 이러는 거지. 비 오는 날 <laughs> 일 없을 적에 새끼 꼬면서 니라리라, 그러니까 말한다라는 거거든. 근데 보통 새끼를 꼬는 일은 누구의 일이야? 하인의 일이지. 근데 그러니까 집주인이 할 일이 아니지.
아니죠.
그러니까 요거 나중에 다른 데서 이제 욕 먹어 이제. 고공답 주인가에서 이거 갖다 뭐라고 이제 트집을 잡는데 어쨌든 주인이 할 일이 아니는데 이분이 이걸 하면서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지. 야, 니네들이 오죽 안 하면 내가 하겠니? 뭐 이런 얘기겠지. 그래서 처음에 한 어버이가 할아버지가 사람살이 하려 살제 살림살이를 시작하려 할제. 그러면은 얘네들의 처음에 할아버지니까 이성계가 이제 조선을 건국해서 이제 살림살이 할 때 건국할 때 인심을 많이 쓰니, 그러니까 보통 이성계가 그때 이제 고려가 약간 뭐지 막 뭐라 타락을 많이 했었잖아. 그래가지고 이성계가 막 불쌍한 변방의 그런 백성들을 막 안타깝게 여기면서 나라를 다시 만들겠다 막 이렇게 했었잖아. 그래서 인심을 많이 썼다. 그래서 사람들이 절로 모여서 풀을 베고 터를 닦아 큰 집, 이 국가를 지어내고 셔리보십 장기소로, 그러니까 썰에나 보습이나 쟁기나 소 이런 거 다양한 장비를 써서 전답, 그러니까 논밭을 이제 개경하니 이제 밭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지. 그래서 땅을 갈아서 농경지를 만들었대. 그런 다음에 이렇게 했더니 오려놓은 올변온과 텃밭이 여들의 가리로다. 그러니까는 뭐 8일 동안 갈 땅이다. 굉장히 큰 땅이지. 대부호다라고 말할 수도 있고 조선의 팔도. 조선이 처음에 팔도, 조선 팔도였잖아. 그 조선의 팔도를 상징하는 것도 되고, 알겠지? 어쨌든 그렇게 나라를 만들었다. 자손에 전개하여 자손에게 점점 이제 계속 물려줘서 대대로 내려오니 논밭도 좋고 고공도 근검했어. 옛날에는, 그치? 옛날에는 하인들도 근검했어. 좋았단 말이야. 그래서 저희마다 이제 자기들이 이제 알아서 여름 지어서 농사를 지어서 가음열이 사던 것을 부유하게 살았대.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막 열심히 하고 열심히 일해보자 막 이러면서 해서 부유하게 살던 것을 이렇게 해서 과거에는 좋았지. 요사이 고공들은 요즘에 이제 요즘 것들은, 그치? 요즘에 신하들은 햄이 어이 아주 없어. 생각이 어쩜 그렇게 아예 없어서.
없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근검한 애들이랑 생각 없는 애들이랑 서로 대조되지. 밥사발이 크나 작으나, 그러니까는 벼슬이 높으나 낮으나, 동옷이 겨울옷이 좋든 나쁘든, 그러니까 이권이 있든 없든 벼슬 자리가 좋든 안 좋든 이런 말이겠지. 마음을 다투는 듯 싸우는 거지. 다툰다, 경쟁하고 호슈를 세우는 듯, 그 우두머리를 시기하는 듯 무슨 일을 감들여 달려들어서 흘깃할깃 하는 거냐. 너네 왜 이렇게 서로 막 째려보고 막 쟤 왜 저래? 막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당파 싸움 왜 하는 거냐. 아까 여기서 흘깃할깃을 가지고 당파 싸움이랑 반목이라는 말을 썼어. 그치? 응.
기억나지? 반목? 이렇게. 너희네 일 안 하고 너희네가 제대로 할 일 안 하고 시절조차 사나워서, 그러니까 시절조차 사나웠다 뭐 전쟁 후다 이래도 되고 흉년이 들어서 이렇게 해도 돼. 시절조차, 그러니까는 상황, 그러니까 너네도 일 제대로 안 하는데 상황도 어때? 안 좋아. 그냥 이 정도로 이해해도 되겠지? 가뜩이나 나의 세간이, 나의 살림살이가 풀어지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줄어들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흉년이야. 근데 엊그제 화강도에 가산이 탕진하니 왜적이 침입해가지고 우리 어때? 다 망했잖아. 다 가산 탕진했어. 그런데 집 하나 불타붙고 먹을 것이 전혀 없다. 안 그래도 흉년인데 우리가 왜적까지 침입을 당해서 먹을 것도 없고 힘들다. 이런 얘기지. 크나큰 셰샤를, 이거 살림살이래. 크나큰 살림살이를 어찌하여 일으킬 것인가? 어떻게 해서 일으킬 것이냐? 이렇게 김가희가 고공들아. 이때 문벌귀족들, 그치? 자기네끼리 당파싸움 엄청 하면서 막, 그치? 싸웠잖아. 김가희가 이강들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미안. 김가희가 고공들아, 새 마음을 좀 먹어라. 너네 새 마음을 좀 먹어라. 너희네는 젊어 있고 젊었다 해서 해멸라 아니산다. 니네 젊었다고, 니네 아무리 나이 어리다고 해서 생각조차 안 하는 거니? 이렇게 말하고 있지. 한 솥에 밥을 먹으며 매양이 회회하랴? 같이 밥 먹으면서, 그러면 식구잖아. 그럼 사이좋게 지내야 되잖아. 매양이 매번 매번 회회 막 이렇게 다투는 거냐? 이러는 거지. 그치? 다투지 마. 이렇게 말하는 거지. 선생님 여기다가 관대 플러스 여유라고 썼잖아. 그러니까는 다투지 말고 잘 지내자 이제 이런 말 하고 싶어서 얘기 쓴 거야. 한마음 한뜻으로 티름을 지으셔라. 이것이 티름이 맞나? 아무튼 농사를 짓자. 여름을 짓자. 뭐 이렇게 해서 뭐 농사를 지어라. 이렇게 같이 잘 정사를 꾸미자 이런 말이겠지. 한 집이 가업 열면 우리 집이 이 한 집이 부유하게 되면 옷과 밥을 분별 걱정할 일이 있겠니? 이렇게 뭐 설이네. 옷밥을 걱정하겠니? 누구는 장기 쟀고 누구는 소를 몰아서, 그러니까는 할 일을 배분해가지고 일을 잘 하자는 거야. 협동해서 밭 갈고 논을 삶아 벼 세워 던져두고 날 좋은 호미로 기음을 매라. 그러니까는 잡초를 뽑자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는 우리 다 같이 마음 모아서 일 잘 해보자. 이렇게 산전도 거칠어지고 문온도 기울어져 가다. 좋아 안 좋아? 거칠어지고 문온도 기울어져 간대. 그러니까 점점 우리 이제 척박해지고 있어 우리 땅이.
안 좋아, 안 좋아.
그래서 그치.
정신 차려.
사리피 물목 말목 나셔 말뚝 씌워서, 그러니까 사리피, 그러니까 도롱이와 삿갓에 말뚝 씌워서, 그거는 이제 허수아비 말하는 거야. 벽 곁에 세워라. 이렇게 허수아비 세워라. 칠석에는 호미를 씻고 김을 다 맨 후에 여름이니까. 새끼는 누가 잘 꾸며 섬이란 누가 엮겠니? 누가 할래? 이러는 거지. 자, 이제 우리 김 다 맸잖아. 그럼 새끼 누가 꼴래? 누가 잘 꾸니? 그리고 섬은 누가 엮을래? 이제 이러는 거지. 그러니까 일을 잘 분배해서 하자는 거지. 너희의 재주를 헤아려서 자라자라 맞서라. 자, 너네의 재주가 있잖아. 그러니까 각자 재주에 맞춰서 일을 좀 잘 역할을 맡아봐. 이러는 거지. 되게 뭐랄까 이제 너네 잘할 수 있어. 동기부여하고 막 이러는 거야 지금. 가을 거둔 후면, 가을에 거두는다는 추수하고 나면 성조를 아니하랴. 집 짓는 새로 집 안 짓겠니? 이러는 거지. 약간 지금 망해가고 있으니까 우리 이제 풍요롭게 추수하면 좀 먹을 거 많고 풍요로워지잖아. 그럼 그때 다시 집을 이제 좀 재건을 다시 해보자. 이런 말이지. 지불한 내 지역에 우물한 내 묻어다. 집 짓는 일은 내가 주인이니까 내가 할 테니까 너희들은 우물 묻어. 그러니까 약간 우 묻는 거는 그러니까 농사 준비하는 어떤 일 중에 하나겠지. 그래서 각자 할 일을 우리가 서로서로 잘 하자 이러는 거지. 너희의 재주를 내가 짐작했어. 갑자기 당근을 주는 거야. 너네 원래 잘하잖아. 너네 재주 있는 거 내가 원래 알아. 이러면서 격려하고 있어. 너희도 먹을 일을 좀 생각해봐. 그러니까 너네도 이제 뭐 먹고 살 일 생각해봐. 그러니까 일 좀 열심히 해. 막 이렇게 말하는 거지. 생각을 좀 해봐라. 명석에 별을 넌들 좋은 해 구름 끼어 변위를 언제 보랴. 자, 보통은 멍석에다가 별을 쫙 펼쳐놔가지고 쌀을 말려야 돼. 그치? 그렇게 해서 쌀을 말린들 이 좋은 해에 구름이 끼면 좋아 안 좋아?
안 좋죠.
안 좋지. 그러면 변이 햇볕을 언제 보겠니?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여긴 좀 설명이 필요한데 이런 거야. 탁상공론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좀 제대로 하자. 그러니까는 그치? 안 좋을 그러니까 아무리 상황이 좋고 이래도 제대로 안 하고 상황이 안 좋으면 뭐 망하지. 그러니까 니네 좀 제대로 하자. 뭐 이렇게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여기는 방아를 못 찌거든. 방아 물레방아 할 때 그런 방아를 못 찌거든 거치나 거친오려 옷 같은 백미 될 줄 누가 알아 오리스니. 이거는 쌀을 다 추수를 해서 말렸어. 그러면 뭐 해야 돼? 그 쌀 겨라 그럴까? 그걸 방아를 찧어서 쌀 껍질을 까내야 되잖아. 그래야지 우리가 백미를 얻어서 쌀을 먹는 거잖아. 근데 니네가 방아를 찢지 않으면 거친 별과 옷 같은 흰쌀이 될 줄 누가 알겠니까? 해야 할 일 해야 된다는 거지. 방아 찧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너희네를 데리고 새 살림을 살자 하니 어저께 어째제 왔던 어저께 왔던 도적이 아니 멀리 갔다 하는데, 그러니까 나는 너네랑 같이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데 아직도 외적이 안 떠나고 다시 시시탐탐 호시탐탐 우리를 쳐들어오려고 좀 보고 있나 봐. 안 왔다고 하는데 너희네는 귀와 눈이 없어서 이런 저런 줄 이런 상황을 못하는 거니? 이러는 거지. 그치? 너네는 그런 못하는 건지 화살은 전혀 안 하고 옷밥만 다투는구나 이러는 거지. 그러니까 화살 대비는 왜 안 하고 너네 이득만, 서로 이득만 싸우는 것이냐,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싸울 때가 아니야. 여기 정 분열되면 저기서 금방 다시 쳐들어올 거야.
쳐들어올 거다.
이런 얘기. 너희네 데리고 팁는가 주리는가, 너희들을 데리고 추울까봐, 쟤네 춥진 않을까 또는 배고프진 않을까, 내가 고민을 하면서 죽조반 아침마다 더하여 먹였거든. 아침에 죽, 아침 먹기 전에 죽도 주고 아침도 주고 저녁도 주고 다 더 많이 먹였는데 은혜는 생각을 아니하고 제일만 하려니, 내가 너네들한테 해줬던 은혜는 생각 안 하고 자기의 이득만 생각하려 하니 헤매는 새들이를, 그러니까 생각 있는 새 일꾼들을 언제 얻어서, 언제 다시 얻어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집안일을 맡기고 시름을 잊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사실은 아, 진짜 니네 진짜 말 더럽게 안 듣는구나. 나 정말 다른 말 잘 듣는 새 이렇게 일꾼들을 모으고 싶어.
벼슬.
근데 그거 할 수 있을까? 이러면서 너희네 일을 애달하면서 너네 때문에 내가 속상해하면서 내가 너네 때문에 애달파하면서 사탄살이 새끼 한 살이를 다 꽈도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야, 나는 이렇게 내가 할 일도 아닌데 새끼 꼬는 일 하면서도 이렇게 말하면서도 새끼 한 살이 다 꽈어.
니네 걱정하고.
이제 이렇게 말하는 내용인 거지. 어쨌든 비판하는 거야.
그러네요.
알겠지? 응.